자, 어떤 분이 인테리어 디자인 석사를 가고 싶어 하세요. 어, 선생님, 인테리어 디자인 석사도 있어요? 그걸로 유학 갈 수도 있어요? 네, 갈 수 있어요. 근데 아무튼 이분은 흙수저예요. 그래가지고 이제 온 가족이 좀 대가족이 작고 오래된 아파트에 거주를 해. 근데 이제 에세이 질문이 What are two sources of inspiration for you? Two inspirations for you 이거예요. 오케이? 자, 지금 다르게 생각하는 방법을 가르쳐 드릴게요. 갑시다, 바로. Whereas most people get inspired by what is beautiful, I got inspired by what's ugly. 왜? 이거. 음, 그래서 철 지난 옷들 라면 박스에다 넣어가지고 거기 장롱 위에다가 꾸역꾸역 집어넣고, 그리고 여기 오래된 아파트예요. 그렇죠. 그래서 so I went out searching for beauty예요. And the beautiful things I saw inspired me. 첫 번째 inspiration, 두 번째 inspiration. 이거. 이거는 뭐냐면요. 이거 이 기법은요. 우리가 inspiration 하면은 항상 좋은 걸로 생각을 해요. 어, 좋은 걸로. 그러니까 나한테 좋은 영감. 그래서 아마 인테리어 디자인 막 그 석사 지원하시는 분들은 이거 어떻게 쓸지 좀 뻔해. 뭐냐면은 막 인테리어 디자인 나는 잡지를 미친 듯이 사랑해서 거기서 나오는 이, 어, 그 amazing world of interior design에 나는 너무너무 inspire 됐다. Which is not bad. 괜찮아. 그것도 뭐 팩트면은. 그쵸. 어, 그것도 괜찮아요. 근데 그건 좀 평이하죠. 음. 그렇지만 이거는 inspiration은 꼭 좋은 거 나쁜 것만이 아니라 꼭 좋은 거, 예쁜 거 그런 그거에 대해서만 inspiration을 받는 게 아니야, 니마. 어. 오케이? 그래서 이거는 약간 사회적인 통념 아니면은 inspiration 할 때 우리가 떠오르는 좋은 거, 이쁜 거를 반대로 어, 해가지고 확 치는 이런 에세이예요. <laughs> 이거에 좀 진가를 아셨으면 좋겠네요. 아무튼 자, 힘내요. 화이팅!